안녕하십니까. 예천 회룡포 진돗개입니다. 금호야, 요리 와야지. 인사 한번 하고. 옳지. 아이고, 잘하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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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예, 우리 요놈들은 인사도 잘하고 점잖합니다. 예, 어제는 우리 항호를 여기 여놨는데 어제 저녁부터 여기 여놨습니다. 왜냐하면은 강철이하고 재미나게 놀라고 넣어놨습니다. 그러면 문을 열어보겠습니다. 예, 문을 열면은 우리 요 세 마리가 잘 놉니다. 예, 이렇게 우리 탄우가 좀 귀찮지만은 그래도 보면은 이렇게 해서 잘 놀고 있습니다. 강철이 요리 와봐. 강철이 요리 와봐. 어이구, 착하지. 응. 탄우도 요리 와봐. 탄우야. 어이구, 착. 어이구, 탄우는 뭐 번쩍 들어요, 이제. 예, 우리 항우는 우리 금호하고 가을이하고 인사부터 이래 합니다. 항상. 네 집은 그거 아니야, 이제. <laughs> 예. 요렇게 쓴 놈 세 마리입니다. 요래도, 예, 안 싸우고 잘 지냅니다. 그리고 가을에만 암컷이지 저 안에도 금호도 수컷입니다. 지금 저희 집에 수컷이 4마리, 암컷이 1마리 있습니다. 개를 뭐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또 늘어나 가지고 이제는 서서히 줄여야 되는데 뭐 그냥 그냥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. 지난번에도 보셨지만은 우리 탄우는, 예, 줄을 풀어놔도 목줄을 풀어도 멀리 안 갑니다. 그러나 여기에 차가 오면은 제가 불편해서 그래서 제가 못 풀고 있습니다. 예, 잘 놉니다. 뭐 이 정도 놀면은 뭐.
잘 노는 편이죠. 가을아, 예, 이놈. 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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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. <laughs> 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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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. <laughs> 낯선 분이 오면은, 예, 짖는 소리가 탄우하고 금모하고 강철이하고 짖는 모습이 거의 비슷합니다. 두 놈들이 굉장히 웅장하게 들립니다. 여기서 짖으면. 예, 어제는 참 아침 일찍이 영상을 찍고 나니까 비도 오고 황사도 막 심하게 생기고 그랬었습니다. 근데 오늘은 황사가 맹 있긴 하지만은, 예, 바람도 안 불고 조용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항호야, 항호 들어가. 빨리 들어가. 항호 들어가. 빨리 들어가. 이 새끼 어디 가? 이 자식이. 예, 지집이 아니래도 이래 들어가네요. 지집은 문을 잠가 놨는데 이렇게 못 들어가니까 강철하고 지내라고 여기 놨습니다. 예, 잘 나옵니다. 덜 심심하고 운동도 좀 되고. 예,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4월 17일 영상도 여기서 마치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